오빠 là không có được gọi là 오빠 không anh? Bên Hàn gọi là sao vậy?
아저씨.
아저씨.
응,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저씨.
에이, 너는 오빠라고 해야지. Em là 오빠. 여기는 아저씨. 너까지 아저씨라고 하면 내가 뭐가 되니?
너의 눈, 코, 입, 마지더리 손길 자꾸 손들게.
깜비? 와, 오늘 루시 봐라 형들 미쳤다 오늘. 와. Chào em. 야, 오늘 왜 이렇게 노출이 심하냐? 오늘 경찰 컨셉이야?
Oh my God!
누구지? 여동생인가? Em gái em? 어우야, 부럽다. 안녕하세요.
Hello.
어야, 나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오늘 루시 왜 이렇게 이쁘냐 오늘.
안녕하세요. Mọi người bảo em mặc quần jean trắng, hôm nay mặc quần jean trắng rồi nè.
징짱나.
Mọi người bảo em mặc quần jean.
진. 아, 오늘 청바지 입었다고. 청바지 그때 얘기해서. 근데 청바지 엄청 잘 어울리네. 루시아. 헙. 이야. 사촌 동생이라는 것 같은데? Gia đình em gái 야?
Em
Em ruột. 아, 사촌 동생이야. Chào con.
chào đi, chào chào.
Con tên gì?
Em tên Thảo.
어? 타오, 타오래 이름이. 오, 타오. 아저씨 몇 살 같아? 아, con suy nghĩ chú bao nhiêu tuổi? Đoán xem. 맞추면 내가 용돈 준다. 몇 살 같아?
30.
30야. 오, 30살 같대요. 감사합니다. 보는 눈이 정확하구만. 딱 30으로밖에 안 보인대요. 깜비? Ăn có bò là được. 아니면 hoặc là 아, 이거 먹어야겠다. 조개탕. Ăn cái này, ăn cái này. Cái này. 아, tại vì súp. 이것도 맛있더라. Cái này cũng ngon. 이건 뭐야? 이거 누구의 털이야? 물어보자. 이거 무슨 누구의 털인가요?
Đây à, nó lông quá hả?
누구 거야 이거?
Anh đoán đi.
맞춰보려는데. 내 머리털이 다 빠졌는데 그걸로 옷을 만들었니?
Chắc chắn rồi, chắc chắn rồi.
<laughs> 아, 내 머리털로 만든 거래요. 예. 내 머리털이라서 더 따뜻한 것 같다.
이거는 뭐야? 아니, 나 이거 뭐 công an 경찰 모자 같은데? Công an 아니야?
Đâu có ma đâu. Không mà.
NYPD. 엄청 비싼 막 그런 건 아니겠지. 차랑 같이 먹으라고 간식도 나오네. 달달한 것 같은데?
À, 오빠, à, à.
일단은 월남쌈 하나 나왔네. 애기 많이 먹어라 타오야. 나는 뭐 먹지를 못하겠다. 먹을 땐 벗어. 편하게. 먹을 땐 벗는데요. 예. 이거 이렇게 손으로 먹어야지 이렇게. 이봐요. Đúng không?
Đúng vậy. Cái này anh bỏ bình trà vô. Anh bỏ bình trà vô đây. Cái này để đây. Anh bỏ bình trà lên đây cho nó gọn.
루시는 이 안에 저기 면을 싫어한다고 면을 다 빼네. 언니가 잘 먹는 모습을 보여야지. 이렇게 다 편식하면 타오가 뭐 배우겠니? 만두 속 파내듯이 다 파내네.
전체 전행을 보면
까야? 매워?
Dài.
잘.
Dài.
아, 진짜. 우리 애기 꿈이 뭔지 물어보자. 장래 희망은 무엇입니까?
Tương lai của em làm gì? Em muốn làm gì?
유튜버?
Vâng đó,
유튜버가 꿈이래는데 나한테 배울래요? 유튜브? 유튜브? 두부랑 토마토랑 조개 들어간 탕. 근데 왜 유튜브 하고 싶어? Vì sao em làm YouTube?
idol nó mê một người bé em một người là youtuber nổi tiếng của Việt Nam.
아, 이 저기 타오의 연애 그 아이돌이 베트남 유튜버래요. 예, 그래서 유튜브 하고 싶다고. 베트남 유튜브로 잘 되기가 쉬운 게 아닌데.
Oppa làm chú có được gọi là oppa không anh?
내가 너무 nhiều tuổi nhỏ không được 오빠, 안 không được chú.
Chú
응, chú 왜 chú 아저씨라 그래.
bên Hàn gọi là sao vậy?
아저씨.
아저씨.
응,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저씨.
에이, 너는 오빠라고 해야지. Em là 오빠. 여기는 아저씨. 너까지 아저씨라고 하면 내가 뭐가 되니? 내가 37이니까 16살 차이지. 내가 봤을 때 유튜버가 꿈인 거 보니까 공부는 못하지 않을까? 물어봐야겠다. Bé em là thông minh
Dẻo miệng, thông minh lắm.
Thông minh lắm? 돼요?
Dẻo miệng lắm.
똑똑하대는데?
Nghịch người lớn siêu giỏi luôn.
뭐야? Nào thông minh hả? 진짜? 자기 이름으로 똑똑하다고? 보여줘도 상관없잖아, 우리 유튜브.
Hỏi em không vậy? Em thấy cái video của em rồi kìa.
우리 언니 나온 거 보여. <coughs> 매콤. 깜비? 오늘 약간 뒤태로 압살시키네. 아, 오늘 저기 광고하던데 베트남이랑 한국 문화 교류한다고. 한베 우호 문화의 날.
눈코입이라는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무대 보컬 부문 우승자인 레 Tâm Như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오, 잘하는데 노래? 뭐야? 확대.
너의 눈, 코, 이마, 마지더리 손길 자꾸
오, 잘해 노래. 발음이 좀 부족하긴 하네요, 그래도. 아, 여자분이 베트남 분이고 왼쪽에 한국 분이시네. 한국 가수시래는데. 공부 한번 태워볼게요. 잠깐만요.
Một lần nữa xin một tràng pháo tay thật lớn cho Ricky cùng với Lan Tâm Như và Nguyễn Ảnh Nhi.
Gambian, my younger sister.